어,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어, 분사구문에서요, 어, being과 having been이 생략됐을 때 뒤에 남을 수 있는 그러한 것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뒤에 보시면 여기 being이고 여기는 been이죠. 그래서 비, 결국 be동사 뒤에 아, 오는 것들이 남아 있게 되겠죠. 어, be동사 뒤에 형용사, 보어, 그다음 명사, 보어, 현재 분사는 이제 현재 진행형이나 과거 진행형 그런 진행형에 쓰이겠고요. 과거 분사는 수동태 같은 경우가 되겠죠. 그 다음에 전치사, 부사 이런 것들이 남아있게 되겠죠. 자, 오늘은 형용사, 명사가 남아있는 그런 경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형용사는 이렇게 be동사 뒤에서 어, 주, 어, 보어 역할을 하게 되겠죠. 자, as 여기서 이유를 이끄, 이끄는 그러한 접속사가 되겠죠. 이유를 나타내는 접속사가 이끄는 저, 부사절 그리고 종속절이 되겠죠. 이거는 주절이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서 보면은 이게 주절은 어, 분사구문에서 여러분 배웠겠지만 기준절이 됩니다. 그래서 기준절은 여러분 네, 생략되거나 그렇게 할 수 없고요. 여기서 이제 부사절인 어, 이것을 이제 최대한 생략한 것이 이제 분사구문이 되겠죠. 부사 계통은 이제 문형에 영향을 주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생략을 해서 어, 간단한 문장으로 사용합니다. 그래서 접속사 지우고요. 여기 기준절을 보세요, 여러분. 주어가 같으니까 지우고 기준절의 주- 어, 시제가 과거죠. 예, 시제가 과거, 이쪽도 과거예요. 그래서 단순 분사구문을 쓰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being이 생략이 가능하기 때문에 tired만 남게 되죠. 어, 그래서 피곤했기 때문에 그는 일찍 잠자리에 들었다를 이렇게 표현하게 되겠죠. 여러분, 우리 거꾸로 한번 생각해 볼까요? 이 문장을 여러분 딱 봤을 때, 어, 이게 과거 분사, 아, 맞아, 분사구문이구나. 이렇게 알 수 있죠. 그래서, 그런데 여기서 주어는 어떤 거지? 하면 어디서 찾을 수 있죠? 예, 여기 주절에서 찾을 수 있죠. 그래서 여기 기준절인 주절을 보면 그가 피곤한 거고, 이 과거죠. 그래서 시제가 같은 때 일어나요. 그러니까 단순 분사구문 어, being이 생략됐구나. 그러면 이쪽도 어, 과거구나, 시제가. 그리고 앞뒤 맥락을 봤을 때 피곤했기 때문에 이런 의미이기 때문에 자, 이유를 나타내는 접속사 as나 because 이런 것들이 생략돼 있구나 하는 걸 알 수 있겠죠. 그것이 들어있구나 이렇게 그런 걸 알 수 있겠죠. 자, 명사가 생략된 경우를 볼까요? 그녀가 선생님이다 했을 때 어, 이 teacher는 어, 주격 보어로 쓰이게 되겠죠. 선생님이었기 때문에 그녀가 지도했다. 학생들을 잘 지도했다 했을 때 접속사 지우고요. 여기 기준절을 보세요, 여러분. 주절. 주어가 같죠? 지우고요. 시제가 과거로 와서 또 같아요. 단순 분사구문에서 being이 왔는데 생략 가능하기 때문에 teacher만 남게 되겠죠. 여러분 이것도 거꾸로 보세요. 이 문장을 여러분 봤을 때 teacher만 딱 있어요. 이게 이제 분사구문이죠. 그러면 어, 주어가 누구지?